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시월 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한 생명의 탄생은 위대한 축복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야곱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은 산기로 인한 죽음 속에 한 아이의 생명을 출생시키게 됩니다. 라헬은 고통 속에서 겨우 낳은 사랑스러운 아들을 한 번도 품에 안아보지도 못한 채 죽어야 한다는 그 사실은 견딜 수 없는 슬픔이었을 것입니다. 그래서 라헬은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는 슬픔의 아들로 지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야곱은 인간적 생각은 슬픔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무한한 거룩한 가치를 가진 축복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이름을 베냐민, 오른손의 아들로 바꾸어 주었습니다. 오른쪽은 힘을 상징합니다. 행복을 상징합니다. 총애를 상징합니다. 내 힘, 내 행복, 내 기쁨, 내 소망의 아들로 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. 창세기 삼십오 장 십팔 절에 이야기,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이, 어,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. 라헬의 고통 속에서, 라헬이 고통 속에서 슬픔의 죽음이었지만 이로 인하여 새 생명 탄생으로 비로소 이스라엘의 열두 공동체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. 베노니, 슬픔이 변하여 베냐민, 기쁨이 된 것입니다. 하늘의 밀알이 썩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듯이 라헬의 죽음으로 더 많은 새 생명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. 불행 중에도 기쁨을 볼 줄 아는 야곱과 같은 영적 지혜와 눈을 가진 신앙인들이 많이 나와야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시대는 너무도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경시하는 풍조가 만연한 가운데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한 생명을 이 땅에 보내실 때는 열두 지파 베냐민 족장처럼 거룩한 나라들로 보내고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. 라헬의 죽음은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됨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. 오늘도 기쁨의 아들 베냐민의 축복이 이 나라, 이 민족,